이 디씨티 미션의 변속이 바뀔 때 철커덩 철커덩 하는 그 변속감 때문에 상당히 재밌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배기량에 답게 이 벨트 방식이 아니고 체인 방식이기 때문에 고속 투어로 나온 스쿠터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이 바이크의 가장 큰 특색은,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스쿠터 중에서 파워도 좋고 정비 내역도 깔끔하고 금액까지 저렴한 완벽한 스쿠터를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이 모델의 이름은 혼다에서 출시한 인테그라 칠백 디씨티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 포르자 칠오공이 나오기 전에 인테그라 칠백, 칠오공이 있었는데 거의 동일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칠오공, 특히 포르자 칠오공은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 모델을 타기는 좀 부담스럽고, 좀 편하게 타볼 수 있는 바이크로 타보시면 정말 재밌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디씨티 미션이어서 오토와 수동까지 다 가능한 모델이에요. 지금 혼다에서 디씨티 모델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타보실 때 좀 즐겁게 더 라이딩도 가능하고, 이 디씨티 미션의 변속이 바뀔 때 철커덩 철커덩 하는 그 변속감 때문에 상당히 재밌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배기량에 답게 이 벨트 방식이 아니고 체인 방식이기 때문에 고속 투어로 나온 스쿠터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이 바이크의 가장 큰 특색은 지금 중고차 제가 판매하는 금액보다 정비 내역이 더 많이 들어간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은 해드리겠지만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정비 내역 총 금액이 사백삼십사만 원 정도가 <laughs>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크는 지금 외관만 사용감이 있고 엔진 미션이나 다른 곳들은 거의 신차 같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고 다니시면서도 속썩일 일 없이 완벽하게 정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없이 주행이 가능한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바이크는 이천십삼 년식이고 무사고 무슬립, 주행거리는 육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판매하는 금액은 사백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따로 문의를 주시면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인테그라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If only I could.
바이크잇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점검을 마친 다음에 수리할 곳은 정비를 완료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가 시세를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안전배송제라고 하는데 계약금 삼십만 원만 보내주시면 전국 어디든 바이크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검수를 하신 다음에 잔금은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일단 탁송비는 별도니까 이 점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인테그라 칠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채널 에이비에스가 들어가 있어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고요. 자, 이제 한번 보시면 디씨티 미션이기 때문에 dual clutch 트랜스미션. 이 디씨티는 일반적인 티맥스나 다른 스쿠터와 다르게 방식이 다릅니다. 그 오토 방식하고 다르게 기어 변속이 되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수동처럼 기어가 바뀔 때 찰커덕 찰커덕 기어 변속하는 소리가 나요. 그래서 주행을 해보시면 정말 재미있게 주행이 가능하고 특히 수동 모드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자동도 되고 수동도 돼서 좀 더 다이나믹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 가장 큰 옵션인 아크라포빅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 구월 달에 환경검사까지 받았습니다. 구조 변경 당연히 되어 있어요. 배기음도 순정보다 훨씬 더 까랑까랑하면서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옆에는 삼 박스로 샤드 제품인데 브라켓까지 이용을 해서 장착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튼튼하고 견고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뒷모습 보시면 박스가 있어서 훨씬 예쁘네요. 그냥 얼핏 보면 포르자 칠오공하고 똑같습니다. <laughs> 생긴 거는. 포르자 칠오공이 탄생하기 전에 이 모델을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거의 포르자 칠오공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가성비 좋은 바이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출시가는 당연히 비쌌죠. 지금은 중고로 이제 연식이 떨어졌기 때문에 중고로 구매하시면 정말 좋은 바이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장착한 옵션들을 또 설명을 드리자면 바이커스 제품으로 좌우로 조절식 레버 되어 있고 핸들 밸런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젤 제품으로 고속 충전기, 초고속 충전기 타입이에요. 그래서 주행하실 때도 충전하시면서 좀 편하게 타실 수 있고 폰 거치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키 같은 경우도 메인 키 두 개 있고 박스 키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또 reserve cap도 알루미늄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부식에 대한 걱정은 줄일 수 있습니다. 또 그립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 장치가 뭐냐면 장거리 가실 때 이게 있으면 더 편리합니다. 손목에 부담이 덜 가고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스로틀을 열 수 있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시에 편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단부는 스탠드 확장 키트도 되어 있고요. 옆에는 음료수 홀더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는 이제 엘이디 벌브도 차주분이 변경을 해 놓으셔서 필립스 제품이더라고요. 너무 밝지 않으면서 할로겐보다는 훨씬 더 좋은 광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반대편도 음료수 홀더가 귀엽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대망의 정비 내역인데, 아, 이 정비 내역이 사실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설명은 제가 일단 해드리면서 적어왔습니다. 너무 많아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설명드릴 게, 우리 차주분께서 <clears throat> 정비를 한 곳에서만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제가 드릴 거예요. 정비 내역서 엄청 많죠. 이걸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사백, 사백만 원 초반대 나오고요. 또 저희가 가지고 와서 또 앞 타이어도 교체를 했고 브레이크 패드도 이제 시켜놔서 교체할 예정이에요. 저희도 지금 정비를 삼십만 원 이상 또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앞뒤 타이어 모두 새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적어놓은 걸 안 가져왔네요. 좀 많기 때문에 제가 좀, 어, 화면을 좀 띄워드릴게요. 한 번에 볼 수 있게. <clears throat> 정비 내역은 일단 엔진오일 교체했고 디씨티 필터도 교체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앞뒤 캘리퍼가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오버홀을 하면서 브레이크 오일까지 교체 완료했고, 또 스위치도 여기 오래, 오래 쓰면 닳잖아요. 그래서 좌우로 스위치가 새 걸로 변경을 했습니다. 금액이 꽤 비싸요. 왜냐하면 이 디씨티 조작하는 버튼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스위치보다 훨씬 비쌉니다. 오른쪽도 똑같이 이렇게 기어 변속이 되기 때문에 이 스위치가 십 얼마씩 할 거예요, 하나에. 스위치 좌우 <clears throat> 변경을 해 놓으셨고요. 또 못 베어링도 세트로 핸들이 좀 놀아가지고 세트로 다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워터펌프, 서모스탯 교체하면서 부동액도 당연히 교체 완료했고요. 또 미션 같은 경우에도 오버홀을 완료해서 변속감도 상당히 좋고, 이 디씨티 구형 모델의 단점들이 좀 타다 보면 예를 들어서 주행을 오토로 쭉 항속 주행하다가 기어가 갑자기 빠집니다. 사 단, 삼 단 막 이런 식으로. 그것까지 다 수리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교체되어 있고, 음, 추가된 사항이 상당히 많은데, 어, 일단 구입하시는 분이 이 견적서랑 정비 내역서를 제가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말씀드린 게 이 정도고요. 총 금액만 보셔도 한 사백삼십사만 원 정도 되네요. 아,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평소하고 조금 다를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앞에 패드를 주문해 놨는데 오늘 도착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구입하실 때 되시면 패드는 제가 교체를 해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해서는 지금 정비가 완벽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개인 매물 정비 안 된 것보다 훨씬 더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사고는 당연히 없고요. 무사고 무슬립. 이제 꽁이나 사용감들은 좀 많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사용감들은 전체적으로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눈에 띄는 큰 사용감들만 보여드릴게요. 좌우로 박스 쪽에 이렇게 긁힌 자국들, 찍힌 자국들은 이제 좌우로 똑같이 있습니다. 머플러도 다니시면서 어디 긁히신 것 같아요. 이제 위쪽에 긁힌 자국하고 리벳 장치 쪽에도 이렇게 살짝씩 긁혀있는 자국들은 있습니다. 그래도 십삼 년식의 육만 킬로미터대 탄 것 치고는 이 정도면 깔끔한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리어 윙카 쪽에 여기가 부러져서 이제 차주분이 깔끔하게 녹여서 용접을 하신 것 같아요. 플라스틱을. 사실 이거 얼마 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바꾸시는 거를 나중에 추천을 해드리고요. 타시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반대편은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반대편 박스도 하단부 쪽만 이렇게 좀 찍혀 있는 자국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점 빼고는 전반적으로 사용감만 조금 있고요. 또 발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쪽에는 이렇게 기스가 생길 수밖에 없죠. 또 유심히 보니까 이렇게 시트 쪽에 살짝씩 파져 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고양이가 올라가서 자거나 그러면 이렇게 생깁니다. 그렇게 티는 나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점 빼고는 그래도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영상에는 워낙 깔끔하게 나가기 때문에 구입하시는 분들도 사용감은 감안을 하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신차 같은 느낌으로 사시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네, 이번엔 시동을 켜서 이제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육만 구천이백 킬로미터네요.
아, 네, 들어보시면 일발 시동 걸리고 이게 정말 제가 들어봐도 육만 킬로미터대 거의 칠만 킬로미터 다 됐잖아요. 이런 엔진음이 나오나 싶을 정도로 신차 같은 엔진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잡소리도 없고 너무 깔끔한 상태예요. 그리고 일단 저는 키로수가 많이 있는 차들이 들어오면 시운전을 상당히 오래 해봅니다. 제가 시운전 하는 동안도 전혀 문제 없었고 잡소리 없이 완벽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씨티 미션이기 때문에 시동 키시고 여기 보시면 N이랑 D가 있어요. 자동차와 똑같습니다. D를 놔야 출발을 하고 이제 시동 끄실 때도 N으로 놓고 끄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보셨는데요. 막상 또 보니까 키로수는 많지만 정비 내역이 너무 좋기 때문에 괜찮지 않으신가요? 네, 제가 봐도 가성비 대비해서는 정말 훌륭한 바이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백만 원대의 디씨티 미션이라니 <laughs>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신형 디씨티 모델도 많이 있는데 금액이 워낙 고가기 때문에 디씨티 미션을 한번 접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정말 좋은 바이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따로 문의를 주시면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